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잘생겼죠? 오늘 잠깐만요. 제가 롤토체스가 잠깐만. 어? 어? 형님? <laughs> 잠깐만요. 롤토체스 일단 챌린저를 일단 찍을 거고요. 어, 그리고 신지드 매일 하면서 영상 찍으려고 지금 본캐 그 큐를 돌렸거든요. 근데 그 팀에 마린님, <laughs> 제 마린님이랑 친추돼 있고 좀 얘기 정도 나누는 사이인데, 마린 선수가 <laughs> 럼블 럼블 어 오케이. 이거 아마 잡아주신 것 같아요. 잡아주신 거, 형, 형님 잡아주신 거예요? 저 근데 top 캐릭 다 있는 건 아닌디 뭐 하실래요? 어... 다리우스 좀 치시겠지? 오케이. <laughs> 다리, 다리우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사이온을 달라고 하셨을 때 사이온 들을 수 있었는데 사이온이 존나 구려가지고 똥 싸실 것 같아서 이겨줬어 일부러. 오케이. 아, 형님 케이디에이가 왜 일 점 육이죠? 어, 오케이. 아, 내가 이거 근데 이 형님 거 럼블 뺐는데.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 미드가 코르키. 상대 미드 코르키. 이번 판 좀 열심히 잘해봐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잠깐만요. 형님! 마린 형님! 제이스 제가 지금 혼내줄게요! 네, 바로 타겟팅 돌려서 이거부터 가실래요? 나이스 판단! 아! 이게 뭐야 저거? 왜 얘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되네. 아, 너무 아쉽다. top라인은 좋긴 한데, 아, 씨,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워윅이 삼 렙인데 그 사 렙 이블린한테 너무 빈사가 되고 제이스 poking이 딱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죠? 집탐 한번 빨리 잡고. 아, 이거 신발부터 빨리 살게요. 마관신부터 가야 되나 이거? 아, 마관신부터 사서 게임 템포를 좀 올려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워윅이 사고뭉치네 이거. 아, 워윅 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죽고. 아, 그니까요. 제가 그 형님 이상해요. <laughs> 뭐 자기도 이 <laughs> 자기도 자기가 이상하대. 아, 이거 이상한 짓거리를 하지 말라고. 삼 렙인데 왜 쏠룡하냐고. 어, 나이스. 아펠라, 아펠리오스 뭐야? 아니, 미드 정글이 왜 똥쟁이야. 나는 상대보다 지금 잘해주고 있었는데. 팍시.
적이 학살
아, 오케이. top을 조져버리셨다고 지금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마나 안 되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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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다. 이블린 궁쿨 긴데 궁쿨 뺐습니다. 이게 마나가 안 돼서 발키리가 안 써지는 거 알고 킬각 잡은 건데, 아, 당연히 이블린이 보고 있으니까 좀 공격적으로 했겠죠. 팍시. 미드라인. 저 뭐야? 왜 저거 바로 풀어? 이거 뭐임? 이거 왜, 왜 벌써 풀어? 뭐야 너? 너 뭐야? 왜 그래? 왜, 왜, 왜 썼어? 저 왜 저래요 근데? 아, 여기 정신 차려. 금화야 여기. 여기 실버가 아니라고. 다이아도 아니고 그, 금화큐인데 제정신이야? 아니, 어? 어? 아니, 형, 형, 형님? 아, 형, 형, 형님까지 그러시면 top을 계속 붙어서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야? 아! 아니 형님! 똥을 안 싸는 사람이 없는데요? 아우, 꺾어주고. 아우, 잠깐만. 더 뺏어가야겠죠?
아, 노점멸 노플. 근데 저게 맞아. top은 저게 근본이야. 음, 님들 보이시죠? 아, 야, 잠깐만. 아, 진짜 씨발 팀은 어. 이거 마린 형 주자 이거. 마린 형 십일 렙 찍으면 이기겠지? 에? 메자 이십오? 정글 사 렙 차 이건 인정. 정글 차이다. 팍시. 솔직히 진 건 맞는데 상대가 박아줄지도. 삼 분만 더 꿈꾸시넹. 크크. <laughs> 아, 왜 마린 형 화나게 했어? 워이씨 멍멍이 진짜로. 아, 그러네. 역시 세체탑이라 판단력이 기가 막혀. 일 분 더 빨리 끝내는 게 맞았다. 이거는 맞아 맞아. 이거는 칭찬하기는 뭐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열심히 한 아펠라치, 아펠리오스를 줄까? 아니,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워액 줄게요. 아휴. 으이그 으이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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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아니, 지지. 아, 오케이. 너 워익 어딨어? 워익 어딨어, 씨. 뭐, 이, 이 새끼, 이 새끼. 지지.